다이소에서 구입한 시스템 밀폐용기, 여기다 한번 심어보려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이소에서 구매한 무순입니다. 무순이 약 천이백 립, 천이백 개 정도가 들어있는 거예요. 어, 이 트레이에 흙을 채워주기 전에 먼저 물을 넣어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흙이, 제가 갖고 있는 흙이 굉장히 좀 말라있는 상태라서 물을 밑에 좀 깔아준 다음에 흙을 넣어주면, 음, 흙이 물을 많이 좀 흡수를 할 수 있겠죠. 이 컵에 지금 물을 좀 따랐고요. 한 이 정도? 한 컵, 한 컵 다 주겠습니다. 흙은 뭐 제가 갖고 있는 상토고요. 혼합 비율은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오늘은 음, 흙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지렁이 분변토를 좀 많이 추가를 해줬어요. 이걸 그대로 넣어볼게요. 웬만하면 좀 부드러운 상토, 상토 중에서도 부드러운 흙을 쓰시는 게 발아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조금 단단한 흙 같은 건 좀 골라내고 부드러운 흙만 좀 남겨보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무순 씨앗을 요 조그만 종지에 담아봤더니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최대한 흙을 좀 평평하게 맞춰준 다음에 씨앗을 균등하게 뿌려보겠습니다. 좀 가까이서 볼까요? 네, 좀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일단 씨앗을 흙 뿌리는 거죠, 뭐. 작아서 방법이 없습니다. 좀 흙 뿌려 볼게요. 최대한 균등하게. 흙 색깔하고 약간 비슷하니까 잘 안 보이네요. 얘가 완전히 성장할 때까지 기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목적이 아니라 우리는 새순을 먹는 게 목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조밀하게 씨를 뿌려놔도 관계가 없다는 거죠. 어, 씨를 좀 균등하게 뿌렸다면 그 다음에 이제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겠습니다. 물을 좀 충분히 뿌려줄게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덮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발아는 빛이 없는 상태에서 발아를 시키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싹이 나오면 그때 빛이 있는 곳으로 옮겨서 햇빛의 양분을 흡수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이 아까 트레이의 뚜껑을 덮어줄 건데요. 어, 트레이 뚜껑을 그대로 덮게 되면 얘가 완전 밀폐될 것 같으니까 거꾸로 거꾸로 덮고 그 위에 뭘 좀 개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빛을 최대한 차단시키기 위해서는. 그래서 개어 놓을 걸 좀 찾아보니까 그런 책만한 게 없네요. 기사, 기사단장 죽이기 일 편입니다. 소파 밑으로. 안녕. 찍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유기농락커입니다. 오늘은 무순 씨앗을 파종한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한번 상태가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발아가 좀 됐어요. 발아가 된 것도 있고 아직 안 된 것도 있고 그렇네요. 여기 지금 노랗게 벌써 싹이 나온 것도 있어요. 이거 무슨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아, 저는 국민학교예요. <laughs> 샬레라고 하네. 샬레 이렇게 솜 집어넣고 씨 이렇게 발아시키는 거 실험했었죠. 그거 하는 기분이네요. <laughs> 그러면 다시 또 덮어두고 소파 밑에 둔 다음에 내일 다시 한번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휴, 무순을 심은 지 사 일차 되는 모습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뿌리도 많이 자리 잡은 것 같아서 이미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영상을 보니까 이 뿌리가 이 흙에 잘 활착이 되기 위해서는 덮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똑같은 트레이로 위에 덮어주고 무거운 거를 올려놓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올려놔도 그 씨앗의 힘이 워낙에 강해서, 어, 얘네가 죽거나 뭐 잘 성장에 방해가 되거나 그런 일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태로 다시 소파 밑으로 집어넣겠습니다. 파종한 지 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 콩나물 같아요. 노란 싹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요. 확실히 이렇게 눌러주니까 뿌리가 흙에 더 활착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동안의 소파 밑 은둔 생활을 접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빛의 세계로 한번 놔볼게요.
아마도 얘네가 광합성을 하게 되면 이 노란 잎들이 이제 초록색으로 바뀔 거예요. 지금은 밤 시간이라 이렇게 조명 아래 뒀는데 이제 아침이 되면 해가 잘 드는 곳으로 옮겨 놓겠습니다.
생각보다 안 크네요.
연간에 도움이 좋거든요. 진짜 이게 너무너무 커지면 돼요.
네, 오늘은 새싹무 씨앗을 심은 지 칠 일째 되는 날입니다. 보시면 완전히 초록색으로 잎들이 변했고요. 꽤 올라온 거는 거의 수확이 가능할 정도로 키가 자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제가 중간중간에 조금 씨앗을 너무 조밀하게 뿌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선 좀 발아하지 못한 애들이 있어서 지금 보면 조금 이빨 빠진 것처럼 균일하게 자라지 못했습니다. 근데 영상을 보니까, 찾아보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떤 애들은 이제 키가 어느 정도 자라가지고 햇빛에 놔서 이제 광합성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렇지 못한 이제 성장이 좀 더딘 애들, 그러니까 발아가 덜 된 그런 쪽에는 흙을 더 뿌려줘서 음, 얘네가 빛을 안 받고 발아가 될 수 있게 그렇게 또 조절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이틀 뒤면 수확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무순 씨앗 같은 경우는 발아부터 수확까지 한 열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물주기 같은 경우는 지금 햇빛에 노출을 시켰기 때문에 흙이 이제 금방금방 마를 거예요. 보면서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분무를 좀 충분히 해주면 자라는 데는 뭐 특별한 이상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무순 씨앗 심기 과정을 좀 보셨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